또 열심히 활동해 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학교가 또 잘 운영이 되어 왔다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 좀 학교운영위원회 역할들을 좀 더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마 위원장님들도 계실 테고 위원님들도 계실 텐데요. 학교운영위원회는 법적인 기구고 우리 학교를 자치로 운영해 나가는 가장 중요한 그런 기구입니다. 사실 학교운영위원회에서 심의 못할 내용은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모든 걸 거기서 다 심의할 수 있는 그런 또 기능을 가진 기구이기 때문에 좀 활성화시켜 주시고 지금까지 또 잘해주셔서 오늘 또 이 자리에 오셨겠지만 앞으로 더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 교육청에서도 학교운영위원회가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많이 지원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